여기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가는 바로 옆에 길입니다. 이렇게 bridge가 이 bridge가 있는데 내가 보여주겠습니다. 카메라를 돌려서 자, 이렇게 됐다. 태양이 엄청나게 강하다. 이게 오, 어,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는 옆에 건물들. 오페라 하우스가 어딘지 모르겠다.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오페라 하우스가 꽤 멀리서 찍어야 제대로 잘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저기 멀리 해가 들어오고 여기가 많이 온폭파해서 음, 지금 배 타고 유람선인가 보다. 우리 아들은 어디 있고 우리 며느리는 어디 있고. 여기가 호주가 제법 열대지방처럼 그런 나무가 많습니다. 잠깐.